님, 오늘 이삿날인데 어떠세요?
네.
한마디 해주세요.
어, 저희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어, 연구소를 이전하게 됐어요. 아, 이건 좀 내려 화면이 안 나와야죠. 아, 네.
아, 그런 거예요?
저희가 <laughs> 지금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책상도 새로 시키고 에어컨도 새로 시키고 지금 돈을 많이 들여서 연구소를 다시 개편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화가 나가신 것 같은데 왜 그러신 거예요?
아, 왜냐면 오늘 이삿짐 센터에 맡겼는데, 아니, 그 사다리차 아저씨가 돈을 너무 많이 달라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거의 한 두 배 줘가지고 지금 좀 짜증이 난 상태입니다.
그렇구나. 새로운 곳에서 대박 나세요.
대박이요?
네.
대박, 대박 나야죠.
네.
어머, 언니!
대표님. 대표님.
언니, 엊그저께 신랑이랑 싸우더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다, 다 어디 간 거야? 다, 다 인터뷰 거부하니까 대표님.
또 나야?
오늘 이사한 소감 어때요?
이사한 소감이요?
벌써 밤이 됐어요.
아, 이사한 소감은 돈을 벌어서 사람을 쓰자. 요게 제 소감입니다.
네.
허리가 나갔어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이 정도 찍으면 되나요?
네. 휴. 저 이제 청소도 어느 정도 마무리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해 보려고 해요. 음, 새롭게 태어난 전자상인연구소에서 저도 열심히 일해서 좋은 성과도 내보고 재미있게 온라인 셀링하는 모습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많이 찾아와 주시고 기대해주세요. 파이팅!
협업자님 인터뷰 따라 그래가지고 오늘 이사한 소감 어때요? 아까 했어, 했어. 몰라? 하지 마요?